하면 안 됩니다. 체험 낚시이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위한 체험 낚시. 아셨죠?
네.
자, 낚싯대는 이렇게 여기 얹혀 놓으면 될 거예요. 간격 맞춰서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얹혀 놓으시면 돼요. 그래, 여기는 이제 넘어지고, 이제 낚싯대가 넘어지면 좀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자, 하시면 되고, 자, 새우 미끼 꽂아 볼게요.
네.
자, 미끼 꽂을 때 미끼를 잘 꽂으셔야 돼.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새우 모양으로 쭉 이렇게 꼬리까지. 줄은 얹혀놓고 여기에다가 얹어놓고 하는 게 좀 편안할 거예요. 새우도 좀 괜찮은 놈으로 해. 아셨죠?
네.
그냥 이렇게 새우, 새,
아이고, 이럴 수가.
아니 아니 당겨서 그래. 새우가 무르니까 이렇게 대충 꽂아 놓으면은 한번 입질에 그냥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좀 말아주면은 아무래도 새우 모양 좀 생동감 있게. 자, 그래서 이렇게 살짝이 들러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고정하고, 낚싯대하고 팔이 일체가 되든가 아니면 이렇게 겨드랑이에 끼면 돼요. 팔, 팔에. 그래서 요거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톱. 자, 요거, 요거만 하시면 돼요. 요 스톱. 감을 때 요거만. 아셨죠? 자, 감을 때 중간중간에 이제 미끼 한 번, 한 번씩 확인하시고, 감을 때도 이제 무거우면은 쭉 당겼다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감으시고, 무거우면 쭉 당겼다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감으시고, 당기면서 막 감, 감는 분이 계세요. 그냥 그렇게 해서 안 해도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자, 감을 때도 요 정도 낚싯대 길이만큼 남겨놓고 자기 앞으로. 아셨죠? 막 급하다고 고기 물었다고 막 해가지고 이, 이렇게 막 올리면 옆에 일행이 가족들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자, 요렇게 자기 앞으로 하다 보면 또 막.
음.